카스트 제도가 지배하던 고대 인도 브라만교의 권위에 맞서 세상을 바꾼 여섯 명의 위대한 사상가가 등장합니다. 일. 브라만 권위에 던진 도전장. 이들은 누구든 깨달을 수 있다 외치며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신분과 의례의 굴레를 거부했습니다. 이 거대한 사상적 폭발이 바로 인류의 정신사를 바꾼 대변혁의 시작이었습니다. 이. 불멸의 깨달음 붓다. 싯다르타 고타마, 바로 붓다입니다. 그는 고통과 윤회의 사슬을 끊는 중도의 길을 제시하며 계급을 초월한 평등한 진리를 만인에게 열어주었죠. 불교는 순식간에 아시아 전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삼. 철저한 비폭력 마하비라. 금욕주의를 극한으로 끌어올린 마하비라의 자이나교도 폭발적인 영향력을 가졌습니다. 생명에 대한 철저한 비폭력과 금욕은 상업계층의 지지를 얻으며 인도 사회의 새로운 윤리 기준을 세웠죠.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